2020년 12월 8일 영국에서 세계 최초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2019년 12월 중국 우한시에서 코로나19가 발생한 지 약 1년 만의 일입니다. 영국에서 최초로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한 이후 전 세계에서 본격적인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본격적인 백신 접종과 더불어 일부 국가에서 오늘의 주제인 이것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고등학생 유튜버가 이것에 대해 반대하는 영상을 올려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위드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 논의되고 있지만 현재 다양한 찬성과 반대 의견 가운데서 논란이 되고 있는 오늘의 주제 백신 패스입니다. 우선 백신 패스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백신 패스는 코로나19 백신 접종 사실을 증명할 경우 기존 방역조치로 인하여 받았던 다중이용시설의 이용 제한을 받지 않거나 국가 간 이동을 자유롭게 허용하는 시스템을 지칭합니다. 실제로 2021년 1월 아이슬란드에서 백신 패스와 비슷한 백신 접종 증명서를 최초로 발급하였으며 이후 2월에는 이스라엘이 그린 패스라는 명칭의 백신 패스를 발급하였고 3월에는 미국 뉴욕주가 엑셀시오 패스라는 백신 접종 디지털 인증 앱을 도입하였습니다. 또한 유럽연합은 회원국 영내에서만 통용되는 디지털 백신 증명서를 도입하였으며 한국의 경우 질병관리청이 4월부터 디지털 백신 접종 증명서인 쿠브를 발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10월 초 전국 만 18세 이상 성인 1,006명을 대상으로 백신 미접종자의 다중이용시설의 이용을 제한하는 백신 패스 도입 관련 찬반을 조사한 결과 66%가 찬성한다고 응답하였습니다. 백신 패스에 반대하는 의견으로는 코로나19에 감염되었더라도 바이러스 배출 이전 시점에 PCR 검사 시 음성이 나올 수도 있으며 특정 질환으로 접종을 받지 못하는 경우 차별받을 수 있다는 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바이러스의 배출 시기에 따라 음성이 나올 수도 있다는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현재로선 미접종자 PCR 검사가 최선이며 특정 질환으로 접종을 하지 못하는 경우는 지극히 소수라며 백신 패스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백신 패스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현재 주요 국가들의 백신 패스 적용 방법을 살펴보면 독일은 음성 판정자, 확진 후 완치자, 백신 접종 완료자를 대상으로 실내 행사, 병원 및 유흥오락시설 등 다중이용시설의 입장을 허용하였으며, 미국 뉴욕주는 접종 완료자를 대상으로 백신 패스를 발급하여 식당, 헬스장 등 실내 영업장 출입 시 백신 패스를 요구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음성 판정자, 확진 후 완치자, 백신 접종 완료자를 대상으로 그린패스를 발급하여 그린패스를 제시해야 공공장소 출입 및 행사 참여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6개월 후 부스터샷을 접종해야만 그린패스를 연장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탈리아는 모든 노동자들에게 접종 완료 또는 음성 판정 결과를 요구한 후 그린패스를 발급하고 그린패스를 제시하지 않을 경우 정직 또는 급여 지급 중단 및 그린패스 없이 근무 시 최고 1,500유로의 벌금을 부과하도록 하였습니다. 현재 한국의 경우 먼저 백신 패스를 도입한 국가들의 사례를 참고하여 세부안을 마련하는 중입니다. 미접종자는 PCR 음성 확인서가 없으면 다중이용시설 이용이나 행사 참여를 제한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으며, 그동안 백신 접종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던 저연령층은 백신 패스로 인한 각종 제한 조치를 예외로 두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백신 패스 도입 시 장기간 운영하는 제도가 아닌 접종 이력 자체를 중시하는 방향으로 진행할 것이라고 밝히며, 아울러 백신 패스 도입 목적은 미접종자에게 불이익을 주거나 차별 조치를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위중증률과 치명률이 높은 미접종자 유행 규모를 줄이겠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백신 접종의 윤리의 저자이자 백신 패스를 옹호하는 생명윤리학자 알베르토 주빌리니 박사는 한 기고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백신 패스는 백신 접종자에 대한 우대 정책이자 미접종자에 대한 차별 정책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해 혹은 한 사회가 코로나19로부터 회복하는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 백신 접종자와 미접종자 사이에 차이를 두는 것은 정당한가, 만약 둔다면 그 범위는 어디까지 허용되는가에 대한 논의는 계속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바이오발효융합학과 20학번 홍윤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